오늘은 우아한 고객님의 취향이 담긴 창원 두산위브 45평을 소개할게요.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꾸며진 현관은 문을 열면 하프장으로 꽉 막힌 느낌이 들지 않게 했어요. 하프장은 양쪽에 골드 펜던트 조명과 장 위로 우드 상판으로 따뜻한 느낌을 주었답니다. 중문은 깔끔한 슬림 여닫이 타입으로 고정부는 모로 유리로 센스 있는 연출이 돋보였어요. 실내는 깔끔한 화이트 바탕으로 꾸미며 새롭게 교체한 문틀은 블랙으로 엣지 있는 연출을 해주었답니다. 방문은 화이트로 하며 흑백의 대비가 돋보이는 창원 두산위브였어요. 밝고 화사한 거실 마블 패턴의 대리석 타일로 우아한 느낌이 들었는데요. 천고 간접 조명과 트윈 매립 조명으로 더욱 밝고 화사한 느낌을 주었어요. 주방은 특히나 고객님의 취향이 가득 담겨있는 곳이었답니다. 기역자 메인 싱크대와 아일랜드로 여유있는 조리 공간을 확보하며 클래식한 디자인의 필립 자체 가구 리첸시아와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스페인 패턴 타일을 시공하여 감각적인 분위기를 만들어 주었어요. 싱크대 위 레일 조명과 아일랜드의 도자기 조명 등 예쁜 불빛이 감도는 주방으로 신경을 써준 모습이었는데요. 특히나 미니멀하게 구성된 상부장은 모루 유리로 내부 실루엣이 비쳤는데 내부와 장 아래 간접 조명을 더해 근사한 주방 싱크대를 만들어준 모습이었답니다. 주방 뒷베란다는 불투명 유리가 더해진 타공 ABS 도어로 깔끔하게 꾸며주고 어두운 색 타일로 관리하기 편하게 꾸미며 애벌 빨래를 도울 수 있도록 보조 싱크대까지 더해준 모습이었어요.